Implant gold 크라운 제작을 위한 resin cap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밀링한 위에 바세린을 바른 다음에 저렇게 레진을 지금 올려서 캡을 지금 만드는 과정이고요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게 이제 굳거든요. 열이 나고 난 다음에 저렇게 분리를 해야 합니다. 그 전에 분리를 하면 변형이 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lip bar를 이용해서 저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저 박스 안에 작업을 해야 멀리 튕겨나가서 찾고 이런 경우를 이제 좀 방지하기 위해서 박스를 이용하고 있고요. 또 밀링한 abutment 하방에 제가 이제 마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저 부분이 이제 마진이죠. 그 다음에 resin cap을 이제 꼽아서 0.5mm 두께로 다듬습니다. 교합판의